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녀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그 죄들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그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시되 보라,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함이라. 신랑을 기다리는 교회, 마태복음 원전 강해. 오늘은 일 장 두 번째 시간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이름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마리아를 어머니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음, 심지어 예수님이 사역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왔단 말이에요. 그때 그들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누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고 내 자매냐? 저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누구라고 할까요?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누구든지 하늘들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니라. 음, 우리는 예수님을 낳은 생모 마리아를 아주 성스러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추켜 세우지만 단지 그는 예수님을 오는 통로였을 뿐입니다. 예수님 오는 통로는 여러 다양한 여자가 있죠. 그 뭐 기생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또 심지어 며느리도 있고, 그죠? 그 족보를 우리가 소개해 주는 거는 그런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사람 몸으로 오셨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죠. 만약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봤더라면, 그러면 얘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행했더라면 생모 마리아 보고 어머니라고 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거기 초청받은 사람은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거기에 덜레덜레 따라간 사람이 있었어요. 누가 갔을까요? 마리아가 거기 가봤습니다. 사실 이 가나 혼인잔치 때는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나와서 가버나움에서 거주하던 때입니다. 근데 잠깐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어서 거기 초청받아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갔어요. 나사렛은 산동네고 가버나움은 호숫가 바닷가입니다. 거기 중간에 뭐가 있어요? 가나가 있어요. 가나는 농촌이고요. 근데 거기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마리아가 이때다 싶어갖고 이 말을 하는 거죠. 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나님의 아들인 것 좀 한번 나타내봐. 그 마리아 입장에서는 참 심각한 문제죠. 나, 내가 처녀 몸에서 아들 낳았다 그러면 누가 믿어주겠어요? 어떤 불륜이 있으니까 그걸 감추려고 했나 보다 했지. 근데 그 일을 삼십 년 지나도록 하나님 아들인 걸 표적으로 나타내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기회라고 해서 한번 얘기했는데 거기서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가 그걸 하겠지만 당신은 내가 이걸 한다고 해서 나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결국은 예수님은 안 믿죠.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는다면 자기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거예요. 그죠? 하나의 인간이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다녔을 거예요. 근데 가버나움 갈 때도 마리아는 나사렛에서 거기 쫓아가지 않았어요. 나중에 언제 쫓아갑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고 할 때, 아, 내 아들이 왕인가? 궁금해서 가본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신 그 제자가 곁에 있는 것을 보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그러니까 거기서 여자여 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그때 여자여라는 것은 귀부인을 부르는 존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칠 절 볼까요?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그 제사장 그 마당에 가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여자가 하인이하고 당신도 그 제자 아니요? 그러니까 그 여자 보고 계집종 보고 하는 얘기가 여자여. 그러니까 이 말이 귀부인이야 이렇게 했습니까? 존칭이 아니에요. 그냥 부르는 말이지. 예수님은 왜 자기 어머니를 그냥 어머니라고 안 불렀을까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는 단적인 증거가 뭐죠? 갈릴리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걸 발표를 했어요. 세 번이나 발표합니다. 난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근데 그걸 안 믿었어. 만약 믿었다면 자기 아들 죽는데 장례식에 쓸 향품을 안 들고 왔겠어요? 그러니까 막상 죽으니까 죽는 거를 안 믿은 거죠. 부활도 안 믿었어요. 삼 일 만에 부활을 하는 말고 하고 그걸 세 번이나 했는데 그것도 안 믿었어요. 결국은 무덤에서 시체에다 바르려고 향을 갖고 가잖아요. 결국은 끝까지 마리아는 믿음이 없었다는, 그러니까 마리아가 잘못됐다는 얘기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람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마리아는. 그 애를 낳으면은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는요 헬라 말이고 그걸 히브리 말은 뭘까요? 예호슈아. 우리말 번역은 여호수아인데 예호슈아가 헬라 말로 발음하면은 그게 예수입니다. 그 예호슈아는 무슨 뜻이죠? 예는요 여호와의 준말이에요.
호슈아는요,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구원하신다. 구원하시는 여호와. 이것을 줄임말이 이제 예수입니다. 예호수아는 히브리어, 예수는 헬라어. 그러니까 그 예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요, 신구약에 다 있어요. 어디나 있어. 근데 헬라어로 기록되기 때문에 그냥 예수라고 된 것뿐이죠. 민수기 삼십사 장 십칠 절, 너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눠줄 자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 여기가 예호슈아. 출애굽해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것이 그 하나님이 출애굽시킨 목적이잖아요. 목적지가 가나안 땅이란 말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을 나눠주는 사람은 모세도 아니고 <laughs> 아론도 아니고 누굽니까? 예호슈아가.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란 분이 나눠줄 것을 미리 거기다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누구의 모형? 땅을 나눠줄 자. 땅이라는 것은 바로 기업, 교회를 나눠줄 자의 모형이 여호수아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팔 절 볼까요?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하늘들을 관통하시니 곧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시라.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킬지어다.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원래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었다면 여호수아가 거기서 안식을 주었을 텐데 그건 하나의 모형일 뿐이고 누구의 얘기를, 예수님의 얘기를 미리 나타내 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실 분은 진짜 여호수아, 그것이 바로 예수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설명하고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늘들을 관통하시니. 이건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가실 때는 하늘들을 뚫고 지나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요? 셋째 하늘. 삼층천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삼층천. 셋째 하늘을 삼층천이라고 그래요. 근데 삼층천이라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 층은 세 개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늘들과 이제 셋째 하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들에는요, 첫째 하늘, 둘째 하늘이 섞여 있어요. 물리계 하늘과 영계 하늘, 보이는 하늘과 보이지 않는 하늘이 같이 있는 것이 이 우주입니다. 그것이 하늘들이고 그것을 뚫고 나가면 셋째 하늘. 그래서 보통 킹제임스로 설명하시는 분들은 삼층천을 얘기합니다. 스카이가 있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헤븐이 있다. 그래서 설명하는데 이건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천사들, 영적인 존재가 활동하는 보이지 않는 하늘과 물리계의 것이 활동하는 하늘과, 그러니까 첫째, 둘째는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경계선이 없어. 커피잔에 커피가 꽉 차 있어. 그러면 커피 분자와 물 분자를 나눌 수가 있습니까? 같이 같은 공간을 차지하지. 또 그 예수라는 이름이 같은 이름인데요. 다른 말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일 절 볼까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여기 이사야가 원래 히브리 말로는 예샤야, 예사야는 야샤와 예호바가 이제 줄여서 된 것인데요. 히브리 말로 구원한다는 말이 야샤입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가 구원하신다와 야샤가 이렇게 합해가지고 된 말이 예샤야. 근데 우리말 번역은 그냥 이사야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나 이사야나 뜻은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볼까요? 나는 예수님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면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는 것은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게 맞는 말이죠? 예수가 예호슈아니까 구원하시는 여호와니까 그 이름으로 왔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그 이름을 향하여 세례를 베풀면서. 이게 누굴까요? 아버지 이름도 예수, 아들 이름도 예수, 성령 이름도 예수. 여기 보면 그 이름은 단수예요. 근데 그거 아버지 이름도 되고 아들 이름도 되고 성령 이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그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 이르시되. 그러니까 이런 것이 예수님이 오시게 된 것은 다 미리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나올까요? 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선지자들이 기록한 것이 구약성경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다 기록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은요, 그 구약성경을 인용해요. 선지자들의 말을 인용해서 쓴 것이 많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마태가 사도로서 이걸 기록하면서 이것은 내 말이 아니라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기록한 거야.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 또 마태복음 이 장 십칠 절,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 그다음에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거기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사 장 십사 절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팔 장 십칠 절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십이 장 십칠 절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십삼 장 삼십오 절 거기 선지자, 이십일 장 사 절도 선지자, 이십칠 장 구 절도 선지자를 통하여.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하여 구약 성경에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더니 드디어 거기에 나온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거를 누가? 사도인 마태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보라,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다 함이라. 근데 이 말씀이 굉장히 이제 오해를 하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이름이 임마누엘인가 봐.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이 문장만 보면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마태는 말합니다. 이것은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사야서에서 나온 거를 인용한 거야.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정말 이 말씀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아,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이 예언을 하는 장면이 쭉 나오네. 칠 장과 팔 장에 걸쳐서 거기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때 왕은 여럿이 있었는데 이 예언을 할 때는요, 아하스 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아하스 왕이 믿음이 없는 왕이에요. 물론 다른 왕들도 그렇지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근데 그 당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그 이 남유다죠. 남유다의 왕이 이제 아하스인데 그 북이스라엘은 누가 왕이었을까요? 베가라는 사람이 왕이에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누가 있어요? 시리아, 지금 아람이죠. 아람 왕도 있어요. 르신이라고. 그 두 왕이 연합해갖고 이 쳐들어온다는 말을 듣고 아하스 왕이 부부를 떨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사야가 자기 아들 데리고 거기 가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걸 볼까요? 이사야서 칠 장 삼 절. 그때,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아람 왕이 이제 동맹했을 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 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 왕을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스스로 조심하며 조용히 하라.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위로해 주시려고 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아하스 왕은 거짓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들이 뭐 두렵지 않다. 하나님은 나한테 징조를 구해봐라. 내가 징조를 이걸 확실히 지켜줄게. 그러니까 그들이 들어올지라도 스알야숩은 남은 자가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너희들은 괜찮아. 그런 안심시키러 갔는데 아하스 왕은 여호와 하나님께 뭐 부탁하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친히 징조를 보여주겠다고 하는데도 부탁을 안 해. 굉장히 교만한 거죠. 이사야서 칠 장 십삼 절 볼까요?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기 위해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까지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그 젊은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부르게 하고야 말리라. 내가 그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무시해? 그러면 징조로 보여줄 것이 있는데 젊은 여자가 애를 낳는데 그 애 엄마가 걔 보고 임마누엘 한다는 거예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마누엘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은 함께, 아누는 우리, 엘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은, 우리라는 것은 부부, 그러니까 이사야도 선지자고 이사야 부인도 선지자예요. 부부 선지자가 성경에 나온 것은 요 케이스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는 여자 선지자든지 남편이 선지자든지 하는데 이건 남편과 아내가 둘 다가 선지자인 거예요. 아내 선지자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신 얘기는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군요. 그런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루시고 만다는 그런 뜻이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서 처녀가 아니라 알마, 구약에서 알마는 젊은 여자입니다. 히브리 말은요, 처녀가 있고 젊은 여자가 단어가 다릅니다. 젊은 여자는 알마. 그러니까 이사야가 나이가 젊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사야가 나이가 많았는데 자기 아내를 젊은 여자로 취했든지 그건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사야의 부인은 젊은 여자예요. 히브리 말로 처녀는 빼툴라라고 해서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빼툴라. 누가 빼툴라로 쓰였을까요? 성경에서 맨 처음에 리브가. 이사야서 칠 장 십육 절 대저 이 아기가 악을 버리며 선을 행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들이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에 당하여 보지 못하는 날에 너와 내 백성이 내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라. 이 말씀이 무엇일까요? 이사야 부부가 이제 애를 낳아서 애가 한 그 젖대기 전에 두 살 정도 했을 때 그때에 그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누구 어떤 일이요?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해서 남유다를 치러 오려고 하지만 그 걱정 마라. 북이스라엘과 아람 땅을 내가 아니 싹 쓸어볼 날이 올 거야. 누굴 시켜서? 앗수르 군대를 시켜서 얘들을 치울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구하지 않고 혼자 겁먹고 있지만 불신앙하고 있고 백성들을 닥달하고 있지만 그런 일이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임신해서 애를 낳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사야서 팔 장 삼 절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근데 여기서 원래 원어는요, 내 아내가 아니고 여자 선지자. 그러니까 히브리 말로 선지자를 나비라고 합니다. 그건 남성이고요. 여성은요, 네비아입니다. 한글 번역할 때는 아내라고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내일 것 같으니까 아내라고 한 것 같아요. 틀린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자 선지자가 갑자기 어떤 닮은 젊은 여자하고서 관계를 해가지고 이거 하나님 뜻이다라고 한다면 이거 불륜을 저질렀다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젊은 여자가 있지만은 그 여자는 이사야의 아내면서 동시에 선지자, 동시 사역을 하는 거예요. 같이 다니면서 사역하는 거예요. 선지자 사역을. 그러니까 이사야가 사역할 때 누가 옆에 있겠습니까? 부인도 같이 같이 하는 겁니다. 다시 볼까요? 네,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게 뜻 뭘까요? 약탈이 날래고 포획이 신속이라. 이것은 앗수르 군대가 너희들이 무서워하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많이 싹 쓸어버릴 거야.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언제? 이 아기가 사 절에 이사야서 팔 장 사 절 이는 이 아기가 내 아빠 내 엄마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입니다. 다메섹은 어디예요? 아람의 수도. 사마리아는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의 수도. 그러니까 네가 무서워하는 북쪽의 두 나라, 그는 앗수르 군대한테 완전히 망할 거야. 그런 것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을 여기에서 애 이름으로 이렇게 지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애를 부를 때, 어? 아, 약탈을 날래고 포획이 신속하네? 하나님이 남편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이렇게 되네? 부인이 그걸 보고, 야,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팔 장 육 절 이 백성이 흐르는 물과 실로암 물을 버리고, 이것은 바로 예루살렘을 버리고 그러는 거죠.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들이 누굴까요?
남유다를 괴롭히려고 동맹 맺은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누굴 통해서 더 북쪽에 있는 앗수르 군대를 데리고 와서 그들을 몰살시키겠다는 것입니다. 흘러 유다까지 와서 뭐기까지 미치리라. 그러니까 앗수르 군대가 오면은 유다도 거기까지 죽이지는 않지만 <laughs> 거기까지 이제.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언제 망할까요? 칠백이십이 년 이 예언이 있을 때부터 바로 그러니까 이제 이 년 후에 그런 일이 벌어져서 싹 망합니다. 그러나 유다까지는 위협했고 그것을 다시 이제 앗수르는 뒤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 팔 장 육 절에 임마누엘, 이게 누가 한 말일까요? 남편이 예언하니까 그 역에서 듣고 있던 그가 임마누엘, 야 정말 내 둘째 애가 지금 뭐 젖 먹고 있을 때 앗수르 군대가 와서 약탈하고 포획하는 그 두 나라를 완전히 하는 일이 정말 이루어지니까 이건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야, 그런 것이죠. 이것이 이제 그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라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근데 여기서는 첫째는 와이프만 했어요. 둘이 한꺼번에 하는 게 있어요. 둘이. 그게 이제 이사야서 팔 장 구 절입니다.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여기에서 비로소 임마누엘. 처음에는 뭐죠? 첫 번째 나온 임마누엘은 이사야를 통해서 그런 일이 있을 거라, 임마누엘 하는 일이 있을 거라는 걸 하시고, 두 번째 임마누엘은 뭘까요? 그 예언을 듣고 있던 아내가 거기서 야, 임마누엘, 그 여자가 혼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임마누엘은 부부가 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될 일을 먼저 말씀하신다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요셉이 깨어 일어나 주의 그 천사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 낳기까지 그녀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다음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거 분명하잖아요. 임마누엘이라고 이름 진 적이 없어요. 예수라고 줬잖아요. 그러니까 임마누엘은 뭐예요? 아, 이사야서에서 나온 그 선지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외치는 그 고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 물론 이 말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임마누엘이라는 그 단어는 그 이사야서와 마태복음 오기밖에 다른 데 안 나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임마누엘은 뜻이 유일하게 하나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뜻이 임마누엘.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선지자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셔. 그럼 우리가 이, 이쯤에서 예수님 오신 다음부터는 누가 선지자일까요? 구약은요, 언제까지 유효하죠? 구약 성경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 만나서 그리스도라고 할 때까지가 끝이고 그 다음에는 선지자가 역할이 끝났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성경에 보면 아직도 선지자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은 열두 사도들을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사도들 곧 선지자들. 그러니까 사도들이 진짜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도들의 말을 다 들어야 돼. 사도들을 통해서 한 말은 반드시 이루어져. 그러니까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마태는 이 마태복음 일 장에 기록하면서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써가지고 마태복음의 기록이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시고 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향하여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한 핵심 내용이 그게 누구 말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들의 말을 통해야 그게 진짜 성도라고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에베소서 삼 장 오 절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이제 그의 거룩한 그 사도들 곧 선지자들 이게 영으로 계시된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려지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들이 되고 함께 지체자들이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여기 중요한 것이 뭘까요? 다른 세대에서는 알려주지 않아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준 적이 없어요. 누구에게만? 사도들 곧 선지자들. 여기에 우리말 번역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사도들과 선지자들. 그러니까 사도들은 신약시대, 선지자들은 구약시대로 이렇게 착각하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사도들 앞에는 정관사가 있어요. 선지자들 앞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선지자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게 똑같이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도 사도들 곧 선지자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같이 볼까요? 일곱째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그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하신 복음과 같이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여기에서 그의 종 선지자들은 누굴까요? 신약의 열두 사도. 그래서 그냥 성경을 부분적으로 보면요, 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한 거가, 그러니까 구약의 누굴가 말한 거 이루어지나? 그게 아닙니다. 아, 반드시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임마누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그 말은 하나님은 반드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내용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사도들을 선지자로 세워주셨사오니 사도들의 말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